안녕하세요. 오늘은 9월 22일부터 시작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2차 지급에 대해 꼼꼼하게 알려드립니다. 궁금했던 지급 대상, 조건, 신청 방법, 사용 기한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1. 무엇이 달라졌나요? 1차 지급은 전 국민 대상이었지만 2차 지급은 소득 상위 10%를 제외한 국민 90%에게만 지급됩니다. 한 사람당 10만 원, 가족이 여럿이면 인원수만큼 지급됩니다. 2. 지급 대상 조건. 국내에 거주하는 국민 중 건강보험료, 재산세와 금융소득을 기준으로 고액 자산가 가구재산세 과세표준 12억 원 초과, 금융소득 2천만 원 초과는 제외됩니다. 1인 가구 기준 연소득 약 7,500만 원 이하, 4인 가구 기준 월소득 약 1,280만 원 이하라면 수령 가능합니다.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, 한부모 가족 등 취약계층 역시 포함됩니다. 3. 언제, 어떻게 신청하나요? 신청은 9월 22일 월 오전 9시부터 10월 31일 금 오후 6시까지입니다. 첫 주 2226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별로 나눠 요일마다 신청합니다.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면 대상 여부와 기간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카드사 홈페이지, 건강보험공단 앱, 콜센터 등 다양한 경로로 직접 조회와 신청이 가능합니다. 4. 어떻게 지급되고 어디서 쓸 수 있나요? 신용 체크카드, 선불카드, 지역사랑 상품권 중 선택해서 지급됩니다. 사용처는 1차 때보다 확대되어 군 장병 복무지, 하나로마트, 연매출 30억 원, 초과 지역생협 등에서도 쓸 수 있습니다. 사용 기한은 11월 30일까지이고 미사용 잔액은 소멸됩니다. 5. 자주 묻는 질문. 지급 대상 확인은 어떻게? 국민비서 알림, 카드 사건 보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. 취약계층 등 추가 지급 대상은 1차 추가 대상자, 이번에도 포함. 마무리. 오늘 영상으로 궁금증이 모두 풀리셨길 바랍니다. 더 많은 혜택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